이 세상의 이슈는 항상 죄 문제가 이슈가 될 때가 많습니다. 신문에 난 기사를 봐도 좋은 일이 이슈가 되는 것보다는 항상 죄 문제가 큰 빅뉴스가 될 때가 많죠. 그래서 모든 뉴스는 사람들의 죄 문제로 시끄러운데 그것도 자기 죄 문제 때문에 고백하는 것으로 시끄러운 것이 아니고 늘 남의 죄 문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들은 자기 죄 문제를 이슈화시켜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늘 남의 죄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남의 죄 문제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죄 문제잖아요. 자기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남의 죄 문제, 남의 생명 문제에 자기 문제보다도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죄 문제 이슈 사건을 보고도 어느 누구도 나도 그와 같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다른 사람만 죄인이라고 큰 소리를 내죠. 이런 세상이 되면은, 즉 가장 끔찍한 세상의 모습은 죄에 대해서 용서가 없는 세상이 가장 잔인하고 끔찍하고 살벌한 세상이 됩니다. 왜? 이 세상은 죄를 짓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서로를 향해서 서로가 정죄하고 판단하고 물어뜯고 물고 남을 매장하는 공포의 세상이 되겠죠. 이전의 세대보다 왜 오늘날 세대가 갈수록 각박하고 인정이 없고 왜 이렇게 살벌하고 무서운 세상으로 변해갑니까? 모든 사람이 용서하는 것은 인색해하면서 남의 죄에 대해서 돌을 던지는 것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이 예수님 앞에 서서 내 동댕이 쳐져서 어린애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바리새인들이 돌을 들고 치려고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죠. 그래 그 여인을, 여인은 모세의 법에 의하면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마땅해요. 근데 문제는 누가 돌을 던져서 칠 것인가 문제죠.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어요. 죄 없는 자만이 이 여인을 돌로 칠 자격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돌을 들고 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한마디 말씀에 노인애부터 어린아이까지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돌을 놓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왜 요즘은 남의 죄에 대해서 돌을 치려고 합니까? 자기 죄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악하게 보는 바리새인까지도 그래도 양심이 살아있었는지 돌을 치지 못하고 돌아갔다고 했어요. 죄는 정죄하고 심판한다고 없어지지 않고 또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그 경험적으로 잘 알죠. 죄는 오직 용서함 받음으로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죄의 결과는 죽음이에요. 사형입니다. 그것은 끝까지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형벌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도 자기 죄로 인해서 죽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사람이, 즉 그 사람이 교회 안에서 믿는 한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그것을 다뤄야 되는가 하는 것을 네 단계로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것을 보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첫째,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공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그랬습니다. 첫 단계는 그 사람과만 상대해서 공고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다 남에게 죄를 지을 수 있어요. 또 나도 남에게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아니면 고의적으로. 그것을 혼자만 속 태우고 품고 있으면은 그것이 상처가 되고 쓴뿌리가 되고 나에게 죄를 지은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 정죄하고 심판하는 또 다른 죄를 더하게 되겠죠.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 상대가 죄를 지은 것 때문에 내가 또 배로 죄를 짓게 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이 있으면은 그 죄를 범한 그 사람과만 일대일로 만나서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개입시키거나 내가 일대일로 만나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 먼저 그 죄를 퍼뜨려 알린다든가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의 죄 문제가 다른 많은 사람에게 퍼져가겠죠. 나와 그 사람과의 문제가 다른 사람이 개입되게 되겠죠. 그럼 바늘 같은 작은 죄 문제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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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소같이 되는 거예요. 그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런 거를. 나와 그 사람과의 개인적인 문제가 다른 많은 사람을 끌어들여서 함께 그 죄 문제에 연루되게 만드는데 그걸 누가 원하겠어요? 이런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먼저 당사자하고만 만나서 그 사람을 권고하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권고한다는 말의 뜻은 그 사람의 죄를 드러내서 회개하도록 도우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만날 때 만나는 목적이, 동기가 중요합니다. 그 사람과 따져서 그 사람의 그냥 죄를 다 드러내서 정죄하고 심판하고 시시비비를 가려서 그 사람을 혹시 뭐 보복하고 그런 동기 아니라는 거예요. 그 동기는 오직 나에게 죄를 지은 그 죄인이라도 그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이 그 죄 때문에 죽게 되겠죠. 심판받게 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의 그 죄를 회개해서 그 사람이 나로 인해서 죄, 나, 나에게 죄 지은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영혼이 심판받는 것보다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해서 다시 구원받도록 도와주는 것이 첫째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죠. 방법이 중요합니다. 이런 지혜를 위해서는 물론 그런 죄 문제를 영적 리더와 상의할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만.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만나고자 할 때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라면 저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 예수님이라면 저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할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사단이 개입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죄를 인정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다시 빛 가운데 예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오히려 혹대로 갔다가 혹 붙이고 온다는 말대로 나의 자세에 따라서, 나의 방법에 따라서 상대방의 마음을 더 다치게 만들고 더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미성숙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미운 죄라 해도 그 죄를 심판하는 것보다는 그 죄를 회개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중요합니까? 분별력을 가져야죠. 하나님의 마음은 죄인이라도 심판받는 것보다는 그 죄를 회개해서 돌이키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죄진 자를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나의 그 작은 용서의 마음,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 악한 죄를 지은 사람에게 잘 권고해서 그 사람이 내 말에 감동을 받고 인정을 하고 자기 죄를 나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은, 내가 그 한 죄를 용서하면 그 사람이 자기 죄에서 그 한 영혼을 나로 인해서 구원받는 열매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죄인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사역이 됩니다. 얼마나 값진 일입니까? 내가 반대를 하면은 그 나에게 죄진 한 사람을 정죄해서 판단해서 그 사람도 심판받게 하고, 나도 남을 정죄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그 죄로 인해서 내 영혼도 심판받고, 이것이 사단의 일반적인 전략이죠. 그렇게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으며, 그래서 평생 원수지간으로 사는 사람이 적지 않죠. 이런, 이런 지혜를 알지 못해서 그런 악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묶이면은 다음 성경 구절에 나오지만 평생 그 사람의 영혼이 묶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에게 죄를 지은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도 그러고 자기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도 먼저 일대일로 만나서 그것을 풀라고 하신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이 말씀을 따라서 이번 한 주간 다 풀고 화해하고 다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예수님이 십육 절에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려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라고 권면합니다. 일대일로 권면할 때 잘 받아들이면은 감사하고 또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혹 그렇게 간곡하게 권면해도 마음이 완고해진 사람은 그 말을 잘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더 어, 나쁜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걸 아시죠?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고 회개할 마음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때는 혼자서는 이미 결론이 났기 때문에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다시 한번 만나라고 합니다. 한 사람의 생각과 기준으로 죄를 단정하기보다는 객관적인 증거에 의해서 다루기를 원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죄는 주관적인 관점에 따라서 다르게 보기가 쉽습니다. 피해 당사자는 감정적인 이해관계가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그 사실을 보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죠. 그래서 사람을 상담을 하고 또 어려움을 듣다 보면은 한쪽 말만 들으면은 치우치기가 쉽습니다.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객관적인 분별을 가질 수 있는 경우가 너무 많죠. 부부간에도 그 아내 말만 들으면은 남편은 아주 못된 사람이에요. 죽어야 마땅할 사람이에요. 듣는 나도 분노가 납니다. 감동을 받아요. 그 아내의 말에. 그래서 따지려고 남편을 불렀습니다. 남편 말을 보니까 그 아내는 배나 더 죽일 사람이에요. 자기 죄는 하나도 얘기하지 않고 남편 대만, 남편 잘못한 것만 다 얘기합니다. 사람은 이렇게 믿을 수가 없어요. 자기중심적이라는 거예요. 자기 잘못한 거는 하나도 생각하지 못하고 남 잘못한 것만 크게 보니까 부부 사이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똑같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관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인간관계 좋은 사람 봤어요? 셀에서도 맨날 묶이죠. 가족 간에도 묶이죠. 자녀 부모 간에도 묶입니다. 다 자기중심적인.
그런 인간관계에 좋은 사람은 보세요. 다른 사람의 입장을 많이 이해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처지를 충분히 공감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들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인간관계가 좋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세 사람을 함께 가서 그 사람을 만날 때 객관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이 단계에 말씀하십니다. 사람 간에 싸우고 다투는 많은 묶인 문제들은 서로가 자기 중심적인 그 눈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자기를 붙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삼자가 상담자가 리더가 아무리 중재를 해도 그 자기 고집을 그대로 부리면은 그 사람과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결국 파탄으로 가는 거예요. 부부간에 파탄 가는 원인은 다 이런 문제입니다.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제삼자의 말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계속 자기 말만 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하고 내일 와서 좀 새로 해도 똑같은 말을 하고 열흘 후에도 같은 말을, 그렇게 자기 주관이 확실한 거예요. 그런 대쪽 같은 것이 아니라 헌쪽 같은 인생이에요. 사실 우리가 교제와 대화와 소통이 중요한 것은 다 알죠. 다 알아요. 근데 왜 안 되겠습니까? 자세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남의 말을 수용할 수 있어야 소통도 되고 교제가 되는 것이지, 계속 자기 말을 많이 안 돼. 나 소통 아무리 해도 안 된다. 그게 무슨 소통입니까? 막통이지. 교제하려고 해도 교제의 마음 자세가 되어야 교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다른 사람과 마음을 열고 받아를 준, 받아들일 준비가 되고, 나도 나 자신을 인정할 준비가 되고, 진정한 교제와 소통이 일어나면은 어떤 묶인 관계도 풀어지지 않을 관계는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럼 부부간에, 가족간에, 또 세례, 교우간에 묶여있는 것은 내가 속이 좁기 때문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이 뭡니까? 나는 힘써 남자같이 대장부가 되라. 쫄장부처럼 되지 말고 대장부가 돼야 돼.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을 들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상대방의 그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 어려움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 편에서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인간관계에 묶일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는 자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아직도 풀어지지 않는 인간관계가 있다면은 이천십칠 년대 풀어지는 그림을 그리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자기 영혼이 형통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교회 말하라는 것이죠. 십칠 절에 보면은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했습니다. 두세 사람이 객관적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해주는데도 듣지 않는 사람이 있죠. 열 사람이 다 똑같이 말해도 그걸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개인 차원을 벗어났기 때문에 사람 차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 차원에서 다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은 이미 마음이 강팍해서 그 죄 문제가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마음이 강팍한 상태는 영적인 문제, 문제죠. 악한 영에게 지금 잡혀있기 때문에 어떤 말도 안 듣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교회적으로 다뤄야 될 문제죠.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런 한 사람이 교회의 누룩과 같은 나쁜 영향력을 미쳐서 많은 성도를 넘어지게 하고 교회의 질서를 깨뜨리게 하는 어려움을 초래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교회 차원에서 이런 사람을 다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몸은 교회에 있었다 할지라도 그 영은 교회 밖에 세상에 속한 자입니다. 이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의 질서를 인정하지 않고 교회의 권위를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는 교회 차원에서 그 사람의 죄의 심각성을 알려줘야 됩니다. 일단 그것이 교회의 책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영적 권세로 그 사람이 끝까지 그 죄를 회개하지 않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심판이 얼마나 심각하고 또 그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게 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교회의 책임입니다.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든 받아들이지 않든 그거는 상관없이 그 죄가 어떤 것이며 그 결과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경고는 해야 되는 것이죠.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 그래도 그것도 듣지 않으면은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교회에 속하지 않는 자로 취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말씀을 듣지 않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구별해서 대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그런 사람과 교제를 하지 못하게 하고 접촉을 끊게 하고 그 사람이 회개할 때까지는 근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범죄한 자를 다루는 것에 대한 네 단계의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이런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기까지 하셨죠. 그래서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자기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 세리와 창기들은 다 받아들여도 끝까지 경고와 권면과 실상을 말해 주어도 끝까지 거부하고 듣지 아니하는 바리새인, 장로, 제사장들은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이 단계에 의해서 다루실 수밖에 없었던 것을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범죄한 한 영혼을 대할 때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과 긍휼로 대했다는 것입니다. 죄인에게는 먼저는 심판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용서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의 책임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난 후에 그에 대한 반응은 우리 책임이 아니라 그 죄인 자신의 책임입니다. 악인의 죄를 보고 나팔을 불어서 알려야 될 것은 우리 책임이지만 그 나팔 소리를 듣고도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의 책임이라고 에스겔서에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러나 우리 편에서는 우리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인을 회개시키는데, 그들을 구원하는데 우리 편에서 할 일은 먼저 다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사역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남들이 어떻게 하든지 또 죄인들이 어떻게 하든지 그와 상관없이 내 편에서 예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할 때 그 나머지는 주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회개하는 자를 구원하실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에 합당하게 대하실 것이고 그는 우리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 편에서는 나에게 죄를 범한 자에게 이와 같이 행하면은 하나님은 내 편에서 네가 잘했다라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새해 첫 달에 우리는 먼저 나와 묶인 관계가 있는 모든 그런 죄를 지은 자와의 관계를 해결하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